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입니다. 어, 요 달력은 그 저희 공주의 어, 느리게 책방 사장님께서 선물로 주셨어요. 개업 선물. 공주는 책방 주인들이 다른 책방에 가서 책을 사는 뭐 그런 분들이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공주는 독립서점이 지금 여섯 개, 어, 곧 여덟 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지난 주말에 저는 고마다락에 없었습니다. 음, 일요일 오후 네 시에 고마다락에 출근을 했고요. 그래서 제 지인분들이 책방을 지켜주셨어요. 토요일은 세종시에 사시는 김양수 선생님께서 어, 요 책을 감수 그 교정 작업을 하셨어요. 요 알앤디 사업계획서 예, 십이 일 완성이라는 책을 예, 교정 작업을 하셨었고, 어, 일요일은 역시 요 책의 출판사 대표이신 그 이도겸 대표님 내외분께서 공주에 오셔서 예, 일요일날 고마다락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토요일날 매출은 어, 팔만 사천 원, 일요일날 매출은 십오만 팔천 원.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분들께는 어, 고마다락 주중 그 one day 어, 독채 임대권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어, 어, 일 회에 이십만 원 상당의 아직 한 번도 어, 누구도 구매하지 않으셨던 뭐 이런 상품권을 가져가셨습니다. 어, 이번 주에 처음 요 대관을 구매해 주시는 분이 계셨어요. one day로. 어, 그래서 고마다락은 이번 주에 그 수요일이랑 목요일은 이틀간 예, 독채가 대관되기 때문에 책방 문을 열지 않습니다. 어, 일요일 날과 토요일 날 저는 창원에 가서 그 강의를 하고 왔는데요. 제 강의 주제는 음, 영업 전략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이 강의 주제였습니다. 원래 저는 지금 보시는 여기 그 비즈나이츠라는 회사의 파트너로 있습니다. 어, 요 저희 회사는 그 강의와 컨설팅을 하고 있고 국내 제조 스타트업들을 대상으로 그 accelerating 그리고 교육 등을 하고 있거든요. 어, 파트너분들이 많아요. 예, 많은데 제가 그 중에 어, 이, 어, 한 명입니다. 음, 강의를 하면서 그 책방 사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을 만났어요. <laughs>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는데 그 나눈 얘기 중에 하나가 어, 수요조사를 어떻게 하셨냐라는 말씀을 저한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수요조사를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책방은 어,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매입가가 굉장히 그 뭐 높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리고 막 낮은 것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매입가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라고 했을 때 또 많이 팔려야 되는데 책이 많이 팔리는 또 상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돈 벌기가 되게 어려워요. 어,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마다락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그 이 책방 살림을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 뭐 그런 아이템이죠, 책방이라는 그 사업은. 어, 그래서 수요조사를 만약에 했다면 결론은 명확합니다. 하면 안 된다는 결론이 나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냐? 하고 싶으니까 하는 겁니다. 하고 싶으니까. 물론 경영에서 나온, 경영학에서 얘기하는 많은 책들은 고객이 원하는 상품을 팔아야 되고 고객의 문제나 고객의 욕구를 해결하거나 충족시켜주는 어, 이런 상품 등을 판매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돈을 벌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맞는 얘기죠. 맞는 얘기인데 어떤 사업들은요, 책방과 같은 케이스는 정말 누군가 자신이 자신의 가치, 가치관이 혹은 자신이 평소에 너무 좋아했던 아이템이 책이기 때문에 책방을 여는 분들이 저는 정말 많다고 봐요. 돈을 벌기 위해 책방을 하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책이 좋아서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지. 이분들은 수요조사를 당연히 하셨을까요? <laughs> 예, 안 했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저는 일부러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왜냐면, 어, 정말 좋아하는 이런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면, 어, 생계가 유지, 유지가 될 정도의 수익원을 만들면 되, 되고, 시장이 굉장히 크거나 시장의 확장성이 굉장히 커야 된다거나 이런 관점에서 이 시장을 접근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접근이 안 돼요. 수요조사를, 어, 해서 어떤 결론을 내려고 하면 사업이 진행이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는데, 고마다락은 조찬 세미나를 하죠. 조찬 세미나를 보고 하겠다라는 얘기를 듣고 제 주변에 있는 많은 그 강사나 컨설턴트 분들은 야, 그 지역에서 그게 되겠습니까? 라고 많이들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답변 드렸냐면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고마다락에서 조찬 세미나를 열었고, 어, 첫 주차에 두 분이 오셨고 두 번째 주에 여덟 분이 오셨습니다. 세 번째 주엔 두 번째 주에 오셨던 분들이 세 번째 주차에도 백 퍼센트 다시 등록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어, 아직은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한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공주 시내에서 인구 십만의 공주란 그 지역에서 조찬 세미나가 운영되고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개발한 거예요. 그냥 어, 수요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책방지기가 한번 가설을 세워보고 이거를 한번 시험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피드백 결과가 첫 주엔 두 분, 두 번째 주엔 여덟 분 이렇게 해서 운영이 되고 있고, 그 조찬 세미나에 오셔, 오신 분들이 책방에 오셔서 또 책을 구매해 주시기도 하고 뭐 이런 순환이 이루어진 거죠. 어, 그래서 수요조사를 한 다음에 조찬 세미나를 했다면 조찬 세미나는 생기지 않았을 거고요. 수요조사를 하지 않고 조찬 세미나라는 프로그램을 한번 실험해 봤기 때문에 그 실험의 결과 예, 이게 어, 지금 삼 회차, 사 회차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시장이 변화함에 따라서 만약 이 조찬 세미나에 대한 니즈가 없어지면 이 조찬 세미나는 없어질 수도 있겠죠. 어, 여기서 멘토링 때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이거였어요. 어, 자그마한 이벤트들 혹은 자그마한 여러 프로젝트들을 계속 테스트해보고 빨리 피드백을 받아보고 바꿔가는 작업. 이게 작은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께 더 어, 유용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케팅도 비슷하긴 한데요. 지금 영상 길이가 칠 분이라 예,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 고마다락은 그 오후 두 시에서 여섯 시까지 오픈을 할 거고요. 예, 중간에 어, 뭐 제가 멘토링이나 뭐 회의 같은 게 비대면으로 있어요. 예, 그래서 예, 그때는 뭐 구석에서 혼자 막 떠들고 있을 거니까 혹시 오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냥 뭐 오셔서 편하게 쉬다가 가시면 예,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예, 오늘 아침에 책방 일기는 예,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